정말 파이널 진출자는 한 명, 한 장의 티켓만 남아있습니다. 지금 소감이 어떤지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
떨리네요. 네, 막상 이렇게 딱 발표한다고 하시니까.
네.
더원, 소향 두 분 남으셨는데 누가 진출합니까?
제가 되지 않을까요? <laughs>
2위는요, 336표를 받으셨습니다. 소향 씨입니다.
소향 씨의 홍도 결과 나왔습니다.
313표. 2차 경연에서 소향 씨의 가장 아쉬운 결과가 나왔네요.
예.
몇 위 오늘?
2위? 2위로 간신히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더원 씨가 280표로 3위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200, 그렇죠. 자, 결과 나오네요. 자, 더원의 홍도 결과는요. 대단합니다. 500분 중에 353분.
353표! 야, 이러면 정말 1차 때의 부진 깨끗하게 씻는 거죠. 예, 완전히.
그렇습니다.
마지막 진출자가 어떤 분일지 저도 무척 궁금합니다. 아까 소향 씨하고 더원 씨가 1차 경연 결과가 약 50여 표 차이였는데 지난번에는 70표의 차이를 역전했단 말이에요. 슈퍼 디셈버 2012 가왕전 파이널에 진출할 두 번째 진출자는 바로
더원 씨. 더원 씨?
이번에는 정재 씨랑 좀 톤이 비슷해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더원 씨.
예.
줄 알고, 예.
아, 그래요?
더원 씨는 노래를 좀 잘 몰라서 감동을 좀 덜 받은 거 아닌가 좀 싶기도 하고.
소향 씨가 새로운 장르를 도전하시면서 살짝 무리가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낯선 시도? 편곡이나 그 노래 스타일이나 약간 소향답지 않은 게 이렇게 아주 좋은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정말 냉정하게 만약에 소향 씨가 평가단이셨으면 둘 중에 어떤 분을 올렸을 것 같아요?
네. 네.
두 분은 소향 씨와 더원 씨 중에 누가 올라갈 것 같습니까?
아, 저희가 실은 대기실에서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항상. 근데 지금 결과 발표 직전이라 또, 예.
뭐 어차피 얘기를 할게요.
예.
그 소향 씨 그 첫 번째 노래 좋았어요.
네.
두 번째 노래가 약간 저는 들국화의 노래잖아요.
네.
약간 좀 그 느낌이 안 나오는 것 같다는 얘기를 홍철이가 먼저 꺼냈어요.
네.
그랬더니 더원 씨가 뭐라 그랬냐면 아니야, 더원이 100% 떨어져 라고. <laughs> 저희들도
그렇게 얘기하니까 홍철이가 그랬어요. 아, 은미 누나는 주책이야. 뭐. 은미 누나는 좀 주책인 것 같아요. 막. 나 진짜 나 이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좋습니다. 1차 경연과 2차 경연 투표수를 합한 최종 결과 과연 어떻게 나왔을지, 반전이 있을지 정준영 씨 시원하게 발표해 주시죠.
다음 주 파이널 무대에 진출할 천문대 평가단이 뽑으신 그 한 분은 바로 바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크리스마스 특집 매직 콘서트 이것이 마술이다. 이스라엘 최고의 멘탈리스트 가이 바브리와 태연우의 끝나지 않는 숨막히는 마술을 향해 채널 고정.
전문의 평가단이 뽑으신 파이널 무대 두 번째 진출자는 그 한 분은 바로 축하합니다.
더원과 소향 중에서 마지막 변수는 누구일까? 오늘 소향 씨는 첫 번째 무대와 두 번째 무대를 동일한 패턴으로 꾸몄습니다. 더원 씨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무대에서는 자신의 그런 어떤 평소의 패턴을 두 번째 무대 오케스트라와의 조화를 통해서 굉장히 강력한 승부수를 던졌다는 거죠. 파이널로 올라가는데 유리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물론 뭐 더원 씨 지금까지 굉장히 잘해오셨는데요. 오늘 두 디바의 어떤 호소력에서 조금 밀리지 않으셨나 생각이 되고,
두 번째 진출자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더원 씨입니다. 축하합니다. 더원 씨입니다.
더원 씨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거니까 최선을 다했다, 후회 없다 라고 꾸밀 수 있도록 가장 이은미다운 것 열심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아예 잠을 못 잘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남은 파이널, 다시는 오지 않는 그 시간 꽉 차 있는 노래로 준비해 오겠습니다.
아쉽게도 소향 씨는 파이널 무대에 진출하지 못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세미파이널에 온 것까지만 해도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 제가 시도해보고 싶었던 음악들 마음껏 할 수 있어서 저는 그게 너무 좋았고 만족하고 좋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내가 정말 동경에 마지 않았던 그런 선배 가수님들도 많이 보고 그런 분들이랑 같이 한 무대 서보기도 하고 이야기도 해보고 저한테는 너무 값진 경험이었고 신기한 경험이었고 이제 앞으로는 다시는 이런 걸 할 수 없다는 거가 그게 오히려 이제 섭섭하고.